이장님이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집 지을 거기 흙 받으라고 갑자기 가야 돼요. 아, 엊그저께 따온 루꼴라하고 봄동으로 겉절이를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애들이 너무 잘 먹고 너무 맛있어서 가서 다시 좀 더 뜯어와야겠다 했는데 오늘 흙 받으면은 어차피 다 뜯어버려야 돼요. 오늘 대대적인 일을, 농사일을 하게 생겼네 갑자기. 아이고. 여기가 대평리 가는 길인데 이 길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 길을 산책을 작년에 엄청 이쪽 길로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아, 이 동네다. 내가 원하는 규모의 땅을 발견하는 순간 안 되겠다. 제 고집대로 그냥 밀어붙였어요. 남편은 좀 더 심사숙고 해가지고 오래오래 보고 사야 된다고 그랬지만은 이거 안 사면은 못 산다 이제 땅 여기는 엄청 싼 거다. 뻥, 뻥치고 나는 좀 저질러 놓고 보자 주의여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남편이랑 많이 부딪히는데 내가 말을 안 들어서 그럴까요? 우리 남편은 잔소리가 끝이지를 않고 어찌나 그렇게 잔소리가 더 늘었어요. 나이 점점 들어가면서 더 늘는 것 같아. 그래도 그렇게 뭐 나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들어주겠죠? 절대로 아니면은 뭐 들어줄까? <laughs> 이 마을이 너무 나는 마음에 들어요. 사실 가는 길도 너무 정겹고 낯설지가 않고 꼭 그냥 나 내가 여기 사는, 살러 온 기분이 들고 아무튼 동네도 마음에 들고.
내리막 주의 구간입니다.
그걸 포크레인이 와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지.
고추대는 따로 뽑지는 않아도 돼요.
아니 그냥 이제 이거 이거만 생 그냥 치워버리는.
경계는 여기서
아,
장비 아주 좋은 거 하신 게 최신 장비 산 거.
저렇게 들어가지고 간을 안 밟고 오네요? 와,
가고 있으세요. 나 또 손님 와가지고 얼른 갔다 와야 돼.
이 돌은 나중에 쓰라고 여기다가 모아놓나 보네. 축대를 써야 돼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높이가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경계 여기를 다 메꾸고 여기다가 이제 흙을 받을 건데, 입구에다가 아, 쪽쪽 뽑히고, 와우. 와우. 짱이다. 아, 세상에. 대박. 이렇게 축대가 높잖아. 와우. <laughs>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축대가 높잖아요. 이렇게 바닥하고 반 경계 사이에 여기를 다 이제 평평하게 메꿔가지고, 와우. 어마어마한데. 와우.
세 대째 차가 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다 비겠죠, 뭐 여기는. 예. 어, 포크레인이 금방 순식간에 다 뽑아버리더라고요. <laughs> 기계가 엄청 좋아. 세상에, 무가 어떡해 이거. <laughs> 와, 다 깨졌어, 다 깨졌어. 포크레인이 다 그냥 밟아쳐가지고 다 깨져버렸어, 무가. 웬일이야. 흙을 이렇게 미리 되게 싸대요. 이렇게 하면 집 지으실 때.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땅 파는 데가 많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으면 얘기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연락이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서 살려고 그러면 돈 더 비싸잖아. 예, 이럴 때, 이럴 때 하면은 이 장비값만 주고 거의 흙값은 이제 아마 몇만 원? 몇만 원인 것 같아요. 몇만 원. 어, 포크레인 하루 쓰는데 한 오십만 원 해요. 그럼 이따가 여기 물 좀 조금 얻어서 쓸게요. 물, 물. 저기 청소해놔야 된다 그래가지고. 음. <laughs> 신세, 신세를 좀.
사장님, 나중에 저 나갈 때 저거 저거 긁어줘야 해. 이거 저건 또 남의 땅이라고 나네. 저 입구에만.
아,
예, 예. 그거 한번 이 바가지로 뒤집어만 주면은. 아, 다 밟아보세. 예, 예. 저 밑에 내 보리콩 심어놨는데 <laughs> 다 밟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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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예. 아, 좀 있긴 있다. 완전.
아, 완두.
저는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하시는 아저씨가 너무 사람이 좋으시네.
사람이 좋으시.
예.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예, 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커피?
잔치, 잔치 커피요.
잔치 커피?
잔치 커피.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건물 바로 지으실 거예요?
이제 이제 설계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올 하반기?
아, 그럼 이거 다주빨 좀 해야 되는데.
예? 다, 다지는 거 뭘로 하죠?
눌러, 예, 해야, 노라로 해야죠.
어?
노라로 해야죠, 노라 들어가.
로라로. 어.
이거 제대로 숨 죽으려면은,
네.
치아 한 진짜 일 년은 이상, 한 삼 년 이상야 땅에.
다져진다고.
예.
예.
그 집 지을 건데, 그 노라 하루 한 육십만 원인가?
예, 예, 예. 그렇죠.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눌러주는 게 좋아요.
아, 아. 근데 그 눌러지는 거를 언제쯤 하는 게 좋아요? 지금 흙 갖다 놓고?
아니, 뭐 그때 와서 집 지을 그때 해도 되죠.
아, 그때 해도.
그거는 뭐 어차피 여기 이제 축사 도면 이렇게 경계 쌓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싸야죠. 예, 예. 커피를 타주셔가지고 제가 커피를 먹겠습니다. 지금 저기서 공사하고 있는데 또 흙이 또 왔어요.
옆에 사람 되려고 이게.
예?
옆에 사람 되겠다고요.
아, 네네네. <laughs>
서울서 왔어요?
용인이요, 용인.
용인.
네네.
아, 용인도 살기 좋는데.
예. 아빠가 고향이 여기 제주도 해가지고요.
아, 아빠가 제주도예요?
예, 아버, 저희 남편이.
아,
예.
제주도 어딘데요, 아빠가?
서귀포, 서귀포 호근동.
서귀포. 아이고, 어제 저쪽에 해놓은 거네.
예, 예, 흙이요. 예. 도로, 도로. 거기서 흙, 저기 뭐야, 바다.
아이, 포크랜도 이거 이제, 그거 안정, 안정면장, 전면장,
아. 네네, 맞아요. 저기 뭐야, 화순에서 오셨다 하던데요.
예.
예.
그것도 원래 대평 사람이에요.
아. 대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가 좋고, 인심이 좋잖아요.
예. 네네네. 그래서 제가 여기, 저는 저기 지금 중문에서 있는데 매일 여기 산책하다가 너무 동네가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쪽에 이제 땅이 나온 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좀 지어야겠다 하고 지금 해놨는데 여기가 뭐 저 밑에가 좀 습지여가지고
이게 도, 도로까지 메아버리면 되죠.
예예, 다 메워야 될 것 같아요.
거기 차 다니기도 좋고, 저쪽으로 감싸가지고,
예예, 맞아요.
이건 또 어디로 가는
아, 여기 흙, 이제 흙 받는 거예요.
아,
예.
잠깐. 자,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 하시고.
<laughs> 저쪽 위에 군산오름 입구에 도로공사를 하는데 거기서 흙이 많이 나온다고 아침에 이장님 연락이 와가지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흙을 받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토목공사 시작도 안 했는데 흙부터 받아놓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장비값만 내고 이 흙은 그냥 공짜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만큼 지금 저 경계가 저기 아직 저 밑으로 아직도 뭐 엄청 열 몇 차가 왔는데 아직도 조금 더 많이 와야 저쪽 메꿀 것 같고. 아, 포크레인 위력이 대단하네요. 여기 있던 그 큰 나무 뿌리들 다 뽑아가지고 지금 엄청 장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다 해놓고 이제 토목공사 이제 시작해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흙을 받고 보니까 뭐 도로변으로 주차를 이쪽 근처로 해야 되나 어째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건 뭐 차차차차 집 지면서 나타나겠죠. 또 흙이 그러는 와중에 또 이제 흙이 또 오고 있어요. 흙이 무지막지하게 오네요. 제가 지금 여기 열두 시에 왔는데 지금 벌써 네 시에 넘었어요. 네 시 넘을 때까지 계속 지금 흙 여기 실어 나르고 있는 거예요. 사실 땅 구입할 때도 저는 여기 이제 대평리 이 동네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산책을 다니면서 어, 부동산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봤어요. 근데 이게 마땅히 규모랑 이런 게 크지도 않으면서 그냥 적당하더라고요. 가격도 적당하고 주변에 땅값이 워낙 비싸니까 감히 이제 땅을 뭐 구입하기가 남편 설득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 일단 뭐 약간 소규모 이 정도. 지금 여기 제주도 땅은 지금 분할 이렇게 큰 뭐 과수원이라든지 이런 큰 땅들이 다 분할이 안 돼요. 분할 금지를 시켜놔가지고 하도 이제 외지 사람들, 중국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와갖고 땅을 사서 막 분할해갖고 사들, 사들이고 하니까 이제 그 원희룡 도지사님이 이제 그 땅을 분할을 아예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이게 필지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땅 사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 딱 이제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막 밀어붙였어요. 그래서 남편은 잘 알아보고 사는지도 모르고 와서 보지도 않고 그냥 어떻게 엉겹결에 허락을 했죠. 지금 뭐, 뭐 지금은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그냥 지어야지 어떡할 거야. <laughs> 주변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땅값이 엄청 많이 내렸을 거라고요. 근데 뭐 저는 어차피 이걸 뭐 팔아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좋아하는 곳에 땅을 지, 집을 지으려고 산 거기 때문에 뭐 내려가도 할 수 없는 거고 뭐 그래서 측량도 다 하- 했어요. 측량도 이제 남편이 또 이렇게 땅 사놓으니까 처음엔 뭐라 하더니 뭐 그냥 측량도 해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땅은 한 이백 평 정도 되는데 전이고 두 필지로 나눠져 있어요. 여긴 계획관리 지역이라 그러고 어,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글쎄 뭐 남편은 이 층으로 해가지고 칠십, 일 층당 칠십 평씩 해가지고 백사십 평을 지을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건폐율이 사십이니까 이 층으로 지면은 팔십 평, 백육십 평 이렇게 지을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 남편이 이제 부동산을 하니까 오래 했어요. 한 삼십 년. 나중에 천천히 이제 오, 내려오면 건축 영상도 차례차례 찍어야겠죠. 뭐 종합건설이나 공측업자 등 몇 가지 방법이 있다던데 어떤 방식으로 할지 남편이 알아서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보다는 그래도 전문가니까. 저는 마음만 이러고 어떤 집이 필요하다는 것만 알지 저는 잘 모르잖아요. 이 건축에 대해서는. 근데 지금 이제 차가 마지막 한 차 남았다고 그래요. 흙은. 아, 근데 지금도 또 지금 우리 딸이 지금 차 가지고 제주시 갔는데 전화 와갖고 난리가 났어요. 엄마 여기 와갖고 이렇게 흙 뭐 하고 고생하는데 같이 와서 도와줘야지 그랬다고 소리 소리 지르고 뭐 이렇게 음, 저기 나이가 들면은 좀 말수도 많이 적어지고 한다는데 우리 남편은 잔소리가 그냥 너무 심해. 내가 알아서 여기 와서 내가 알아, 이거 보고 하면 되는데 확 총동원해가지고 와서 있지 않는다고 중요한 일에 응? 뭐 한다고 그러는데 사실 아까 왔었거든요. 딸이 왔는데 그냥 가라고 했어요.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래놓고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또 딸이 가서 바로 또 온다고 전화가 왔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아직 다 반 이상은 이만큼까지 아직 그 이만큼은 더 와야 되겠네. 이거 다 메꾸려면 어마무시하네. 두 개로 그만큼 쫙 해야 되는데 아직 여기 이만큼을 더 받아야 돼. 이만큼 받아서. 너무 고맙죠. 여기 그 지금은 올해 이장님은 아니시고 먼저 이장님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저녁 식사를 한번 대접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 갖고. 그리고 또 여기 위에서 그 화원을 하신대요. 꽃 농장을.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꽃 농장도 한번 좀 촬영도 좀 하고 해서 이렇게 여기 와 있으니까 여기 동네 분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만나고, 아, 하루 종일 여기 앉아 있으니까 이제 여기 나 대평리 사람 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이렇게 오랜 시간 여기에 있어 본 건 처음인데, 아, 너무 진짜 여기 땅 잘 샀다. 또 한번 생각이 드네요. 너무 예쁜 동네. 내일 와서 또 여기 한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아직 공사가 마무리되지 않았지만 제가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된 관계로 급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파란 거 가지고 와. 이 파란 거. 자루. 장비 빼갖고 와. 이거를 쓸어야 돼. 이렇게 쓸어내라고.
엄마, 핸드폰 삑 떨어졌다.
어? 뭐가 떨어져?
삑 떨어졌다.
그러니까 네가 삐뚤어지게 해놓은 거 아니야?
엥? No.
그럼 하나도 안 나오겠다, 씨.
난
이런, 씨. 에휴.
내가 봤을 때만 해도 멀쩡했는데?
이 정도면 됐겠지?
오케이.
짜잔! 완성!
완성!
뭘 완성?
도로변에 돌이랑 흙이랑 어제 그 덤프트럭이랑 포크레인이 흘리고 간 흔적들을 싹 청소하러 와가지고 둘이 이제 지금 마무리 짓고 돌아가려던 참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좋아졌죠? 평편하고. 예. 자, 그러면 오늘은 청소하는 날이었어요. 청소하는 날. 자, 와, 이제 여기 주민이 된다, 우리가. 오! 춤춰, 춤춰, 춤추자, 춤추자. 와, 좋다. 좋다. 라라라라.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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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